뭐 이거부터 뜯을까? 이거는 그냥 그 케이스. 판다톡. 판다톡 두 개 샀네? 어, 또 있다. 아, 아, 귀엽다. 음, 야, 귀엽다.
네 개야, 네 개.
뭐, 이게 뭔데?
무슨 포토팩, 시즌 그리팅 포토팩. 대영이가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었어. 이거 이 글포가 진짜 예쁘대. 거기 안에 Only You 사진도 있대. <gasps> 야, 이거 진짜 예쁘다.
뭐가 이렇게 많아?
개예쁘다. <gasps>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Only You구나.
아, 아, 아.
오, 이거 진짜 예쁘다. 누워있는 거. 단체도 귀엽다. 귀엽다. 예쁘다. 자, 이제 포카.
음, 이거 폴라로이드? 남직사? 야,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이 색깔 되게 잘 써먹는다.
그러게, 사쿠야가 큰일 했다.
아, 귀여워.
<laughs> 음, 미남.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사진. 죽은 게 진짜 예쁘다.
귀엽다, 이거. 이거 폴라로이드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음, 아, 이거 왜 안 사려고 생각했던 이유가 궁금하네.
돈이 없었어.
뭐야, 또 이런, 이런 예쁜 짓을 생각했을까?
근데 지금 이 착장 대영이가 너무 예뻐. 이 여쿨라라 그런가?
너무 귀여워, 여쿨라.
이거 너무 잘 어울려. 아, 어떻게 자리도 쌍둥이 자리일 수가 있지?
뭐? 뭐?
아, 아, 나 빵제로.
아, 아, 빵지로가 참 좋다.
나도 빵제로가 진짜 좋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귀여워. 음, 귀여워. 아니, 이게 뭔가 이어지는 느낌이지 않아?
이거 되게 붙여놓으면 기쁘, 귀엽겠다.
이불이라 그런가?
뭐, 이 정도면 뭐.
아니, 그래 누구 나왔다고?
내가 이거 뜯다가 앨범을 찢을 뻔했어.
앨범, 앨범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랜덤.
이거 움직인다며.
노래가 되네.
왜 안 움직여? 어!
우와, 이게 뭐야? 이 핑크 색깔?
뭐야?
이거, 나 여기다 나중에 생일 편지 써줘.
시온이다.
어?
헐.
나 이거 나왔어. 이거, 이거. 예쁘지?
헐, 예쁘다, 팝업. 내가 생일,
우와, 뭐야?
예쁘지?
어, 너무 귀여워.
너 내가 생일, 내가 생일
너무 귀여워.
생일 편지 여기다 써줘.
편지 여기서 써줄게. 너 여기서 써줄게.
<laughs>
하나, 둘, 셋.
야, 나도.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 이게 끝이에요? 뭐.
나도 이렇게 나왔어.
나 지금 류시 너무 사랑하잖아.
아, 나 포스터도 갖고 싶은데? 아, 시온이?
나 그거 료 두 개 나왔어.
어, 잠깐만.
왜? 리코 왔어?
어, 옷이 약간 리코 같은데?
아, 그래?
약간 기분 좋은데?
아, 유시.
아, 아 귀여워라.
유시. 다 나한테.
귀여워, 귀엽다, 귀엽다.
이거 다 나한테. 다 내 거.
아, 이상하다.
어?
근데 이거, 이거 다시 보니까 시온이 예쁘다.
전부 다 네 개로.
어, 이상하다.
이거 다 내 거.
이상하다.
홍자, 어쩜 이렇게 내 최차에 잘 뽑았어?
모르겠네. <laughs> 이상하다. 이상하다.
내가 리쿠를 뽑을게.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맞아?
오빠 자잖아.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여기, 여기 또 있다.
홍자.
어, 시원이다. 아!
사쿠.
귀여워.
내 것도 거꾸로 와 있나? 헐. 사실 뭐, 앨범 이미 가져가지고.
어? 어, 나 줘, 나 줘, 나 줘.
리쿠다! 그래.
아싸, 아싸.
어? 시원인데? 응, 노랗다, 우리. 료다.
귀여워.
아니, 휘낭시에 개맛있어 보이는데.
맛있겠다. 아, 저 너무 귀여워.
아, 중복이면 진짜 주...
애기네.
사쿠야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 사쿠야 갖고 싶은데.
응, 너무 귀여워. 꼬질이, 꼬질빵.
어, 사쿠.
나 있어. 어, 있다.
어!
사쿠야다.
대...
대형이다.
야, 지금이 더 어려 보여. <laughs>
<laughs> 네. 괜찮아. 나, 나, 나한테 나왔잖아.
여기 있겠지?
유시랑 리코는.
아, 근데 나는 앨범 깡에 원래 운이 없는 것 같아. 뭐지?
리쿠 같은데?
어, 리코다. 어!
그치?
야, 아까 보던 거!
아!
야, 아까 보던 거!
아니, 이거 갖고 싶었어?
어!
꼬질, 꼬질이 말고?
우유, 우유 광고기 같지 않아?
귀여워. 귀여워.
아!
유시다. 아, 안 갖고 싶었다, 나.
뭐야? 아니, 뽀뽀하는 게 갖고 싶었다고. 그 이마 깐 거 말고. 그거 얼마야? 아, 또 리쿠네. 또 료네.
료다.
그래, 다른 버전 료네.
그러게, 다행이다.
아니, 유시 진짜 나한테 안 와주는구나. 료다.
료다. 너가 료잡이었네. 짠! 마지막 앨범입니다. 주월 버전은 아마 오월에 올 것 같고, 걔네 팝추도 그 담임 공구를 타가지고 늦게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마지막 앨범이고, 뭐야, 칼 필요 없네. 여기에 뽀뽀 유시와 헤어밴드 리쿠가 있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리쿠다! 근데 원래 있는 리쿠 왔어요. 있는 거. 또 있는 유시. 잠깐만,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이분이. 아, 시온이다. 아, 또 있는 시온이 나왔어. 씨. 둘 다 있는데. 올리? 그래서 약간 올리유 잡인 것 같아요. 올리유만 나와, 영원히. 아마 또 있는 시온인 것 같아요. 아, 유시네. 유시입니다. 부어봐.
이게 다 키링인데.
<gasps>
왜?
그래, 어떻게 조심하지?
혹시 치우유도 껴주냐?
아니, 안 껴줘. 꺼져. 엄청 이쁜 애들만 넣으라며.
응. 예쁜데.
위추.
네?
달콤한 정도는 여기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
걸려있는 애들 나중에 생각하자.
일단 이거 들어올 수 있나?
쿠키엔, 쿠키엔 들어갈 수 있나요?
어, 들어올 수 있어.
이게 은재콩님만 들어올 수 있다고요.
은재콩?
은재콩 뭐야?
은재콩 뭐야?
여기 이제 덕질존 쇼트케이크랑 천사악마 시리즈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어떡해. 아, 김대영이야? <laughs>
어, 무서울 것 같아.
난 못해.
그렇네. 아, 개웃겨. 이래 개웃겨. 나 귀신 봤어.
술래 아니야?
술래 아니야?
술래 아니야?
엔조의 위 오십 호 이상이면.
공이 빛에 가려져 가지고 안 보여서.
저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어, 사람 무섭지. 공이 사라졌는데.
아니, 나 이게 무서운데?
조명 호응. 조명 끈다. 저러고 똑똑해가지고.
그치, 쟤는 태어나기를 머리가 좀 비상하게 태어난 것 같아.
똘똘하게 살아, 똘똘하게.
응.
와, 하나가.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짜잔. 아, 저 이 나이 먹고 지금 넘어져가지고 손 이래요. 에바죠. <laughs> 잠시만요. 어때요? 귀엽죠? 일 주년 굿즈. 아! 나왔던 건데 너무 아, 너무 귀여워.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는 모자. 사실 모자를 막 쿠리한테 씌워주고 싶진 않았거든요? 뭐 그렇게까지 예쁘지 않아서. 근데 이유가 되는 포카였다. 이 그것만 한번 뜯어볼게요. 우리 쿠리가 어딨지? 아, 포카 너무 예뻐 진짜. 어머! 에? 막 그 느닷없이 일본어가 나와가지고 지금 너무 당황, 당황스럽거든요?
이렇게 모자에 엔시티 위시 써있고 이게 리쿠 거라고 여기다가 안 벗겨지게 한번 이렇게 달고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별도. 근데 이게 들어가나, 이게? 대가리가 한 바가지인데 이게 들어가 가냐고. 이거 얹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소라게, 약간 소라게 마냥. 이게 <laughs> 아, 이게 뭐냐고. 이게 맞는 것 같죠? 근데 포카가 너무 귀여워. 음, 전 이거 안 샀거든요? 이거는 언니 건데 유시 콜립튜브. 그리고 이거. 전 대신 이걸 샀습니다. 이것도 사실 필요 없어. 블루투스 스피커? 안 써요, 안 써. 턴테이블 모양이 좀 귀엽긴 했는데 이것도 리쿠 포카가 너무 예뻐서. 어머! 이거 어떻게 안 사는데? 이거 어떻게 안 사는데? 이어폰까지 꽂고 있는데. 그리고 테이블 동봉되어 있대요. 여기. 네, 일단 피크닉 갔다 올게요. 이거 한번 이렇게. 아! 온오프가 이거네. 이게 on이고 이게 off. 이게 볼륨. 어, 이거 생각보다 잘 만들었는데? 쌍 숨이 꺼졌어. 엔시티 위시라고 또 기타 기기에. 어머! 귀엽다. 고마워요. 귀엽네 이거. 이 귀여워. 너무 예뻐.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이건 뭐예요? 아! 아, 이거를 위에 올리고 돌렸어야 되는구나. 이거는 스티커고요. 스티커로 이렇게 꾸미는 건가 봐요. 아! 다시 다시 다시.
It could have been fast. 조금은 서툴 수 있는 고백. 그 리듬에 내 잠겨있던 마음들을 펼쳐보네. Get up, it's us, it's too loud.
어, 잘 산 것 같아요, 저. 어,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러면 노래를 넘길 때는 이 옆에 걸 눌러야 되는 거고, 멈추고 옆에 거 옆에 거. 이 소리 여기가 on off. 이 충전 단자인 것 같고, 이 친구 생각보다 괜찮은데? 되게 예쁘게 생겼어. 그리고
오, 뭐지?
아, 에?
이게 뭐예요?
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잠깐만, 이- 왜 이렇게 생겼어? 아, 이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봐.
진짜 쓰잘데기가 없다.
이게 뭐야? 이- 왜 이렇게 만든 거야?
이게 뭐야?
모르겠어.
뭔지 모르겠어.
포카 예쁘잖아. 포카 예쁘잖아.
어, 포카가 예쁘네. 아우, 귀여워. 이날 그날이지. 운동회 작건 찍은 날. 그치?
귀여워, 이거 태영이.
진짜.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이것도 샀거든요. 캠 배지. 다님 캠 배지 세트로 샀어요. 이건 위시 여섯 명 다 있는 거고, 시온이, 이거 리쿠. 별 모양이고 이렇게 핀 배지예요. 그리고 유시, 제희. <laughs> 마이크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 얘 팝콘 먹고 있고. 요. 귀여워. 타코야. 그거 일곱 개 세트로 샀어요. 귀엽죠? 가방에 매달고 다니려고.
My love is young and it's strong. Yeah. 하얀 운동화를 신고.